무작정 다이어트 부작용 온다. 지금 당장 체크해야 할 다이어트 부작용. 살은 빠졌는데 몸이 이상하다고요? 그거 다이어트 부작용일 수 있어요. 지금부터 자주 나타나는 부작용 5가지와 해결 방법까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1. 어지럼증 and 무기력. 원인 탄수화물 극단 제한. 해결 복합 탄수화물 조금씩 섭취. 고구마, 현미 추천. 2. 탈모 and 손톱 갈라짐. 원인 단백질 부족, 영양 불균형. 해결 단백질 보충. 달걀, 콩, 닭가슴살 잊지 마세요. 3. 생리불순. 원인 체지방 급감, 호르몬 불균형. 해결 너무 저체중 피하기. 지방도 몸에 필요해요. 4. 변비. 원인 식사량 줄이며 식이섬유 부족. 해결 채소, 과일, 물 충분히. 식이섬유는 다이어트 필수템. 5. 요요 현상. 원인 급속 감량, 근육 손실. 해결 운동 병행. 특히 근력 운동으로 대사 유지. 건강한 다이어트. 영양 운동 꾸준함. 무리한 다이어트, 몸부터 무너집니다. 당장의 숫자보다 내 몸의 신호를 먼저 들어주세요.